안녕하세요. 즐거운 영어 MCM English 라이언 큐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Basic Grammar in Use Unit 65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laughs> 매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 정말 중요하죠. 자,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울 표현은 우리 지난번에 관사에 대해서 배웠죠. 저 하나를 이렇게 얘기를 할 때 a를 붙인다. 자, 오늘은요. a를 붙일 수 있는 명사 그리고 a가 아니라 다른 말이 들어가야 되는 명사 이렇게 이제 볼 텐데요. 자, 쉽게 말해서 count를 할 수가 있는 거고 non-count, count를 할 수 없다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제 셀 수 있는 명사, 가산, 그러니까 셀 수 있는 명사는 가산 명사라고 하고요. non-count 혹은 uncountable이라고도 하는데 셀 수 없다 하여 불가산 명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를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구분을 하는지에 대한 수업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Part A부터 보겠습니다. A noun can be, 자, 명사는 될 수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 count or non-count. 자, 셀 수 있거나 셀 수 없거나 하는 명사 두 카테고리로 나눕니다. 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는 count nouns. 자, 가산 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셀 수 있는 명사는 a나 뒤에 s가 붙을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car, man, 그리고 bottle, house, key, idea, accident 이러한 단어들은 셀 수 있는 명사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물론 이 밖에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단어들은 1, 2, 3 앞에다가 수를 쓰고 뒤에다가 count nouns s를 붙일 수가 있어요. 오케이? You can count them. 왜냐? 셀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 count nouns라고 합니다. 자, 물 한 병, 물 한 통 얘기할 때는 one bottle 하면 되죠. 근데 물 두 통이 있네요. 그러면 two bottles 뒤에 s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뭐 아주 또 간단한 예로 자, 이러한 apple 하나 있으면은 one apple. 너무 쉽다고요? <laughs> 그래도 기본에 충실해야 돼요. 자, apple 두 개 있으면요. 그렇죠. Two apples.
Two apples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를 구분하는 방법이에요. 자, 남자분들이 세 명이 있습니다. One, two, three. 그래서 합쳐서 바로 three men이 되겠죠. Three men. 오케이. 그래서 세 명의 남자. men's 하지 않습니다. men은 스펠링만 A에서 E로 바뀌어요. Three men. 오케이. There are three men. 오케이. 세 명의 남자가 있다. 자, 그 집이요. One, two, three, four. 자, 네 채가 있네요. 그래서 four houses. House 뒤에다가 s를 붙인다. 자, 어때요? 간단해요. 그렇죠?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 셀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 들 텐데 오늘 셀 수 없는 명사들 잠시 뒤에 이어집니다. 자, 그래서 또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이제 잘 해놨는데요. Count nouns, 셀 수 있는 명사들은 can be singular. 우리 배웠죠? 단수, 그렇죠? 단수가 될 수도 있고 or 혹은 plural, 복수가 될 수도 있다. Two bottles처럼요. Two or more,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죠. 셋, 넷까지, 그렇죠? 천, 만, 백만까지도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singular, plural, 단수와 복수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a car, a car, 차 한 대, cars, 여러 대, the car, 바로 그 차, two cars, 차 두 대, my car, 내 차, the cars, 바로 그 차들, some cars, 차 몇 대, many cars, 많은 차들. 자, 이렇게 해서 단수로 얘기할 때는 뒤에 s가 붙지 않고요. 복수로 얘기할 땐 s가 붙습니다. 그 밖에도 그 자동차, 두 대의 차량, 네 자동차, 몇 대의 차, 많은 차, 이렇게 앞에 어떤 말이 들어가냐에 따라서 의미가 또 그림이 조금씩 바뀌어지기도 하죠. 자, 그럼 아래 예문을 볼까요? I have a car. 저는 차가 있습니다. 그쵸? 그 차 한 대를 말하는 거죠. 근데 이분이 좀 자랑하고 싶나 봐요. 차가 세 대가 있대요. 그럼 뭐라 그래요? I have, <laughs> 그죠? Three cars. 맞습니다. 어우, 차 어디다가 다 대시려고요. 자, 그래서 I have three cars. 그러면 차가 세 대가 있다. 자, 아래 new cars. 그렇죠? 새로운 차들은, 그렇죠? 항상 2025년, 2026년, 2030년, 이 영상을 또 2050년에도 볼 수 있으니까 2050년 이렇게 새로, 새로 나온 차들은 are very expensive. 그렇죠? 매우 비쌀 수가 있겠죠. 비싸다. 이렇게 모든 새 차가 비싼 건 아니에요.
자, there aren't many cars in the parking lot. 네, 오늘 날씨가 추워서인지 다들 집에 있나 봐요. There aren't, 그렇죠? 있지가 않다. Many cars in the parking lot. Parking lot, 그렇죠? 주차장이죠. 주차장에 차들이 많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점, you can 좀 올릴게요. You can use the singular alone. 자, 당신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단수 명사를 혼자만 쓸 수가 없다. A나 an이 필요한 거예요. 아니면 my 이런 말들, your 이런 말들이 필요하지 그냥 car, bottle, key 이렇게 쓸 수 없다라는 거죠. 자, 그 보면은 we can't get into the house. 우린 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Without a key. 열쇠 없이는. 그쵸? So without key. 이렇게 쓰는 영어는 물론 말은 돼요. 그죠? 이해할 거예요, 원어민들이. 하지만 문법적으로는 정확하지가 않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Part A에서는 이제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는 단수와 복수를 쓸 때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앞서 배웠지만 다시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Part B가 그럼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 공부를 할 때, 모든 공부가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완벽하게 제대로 알고 있는 것과 약간 조금 손에 잡히지 않고 살짝 이해하기 어렵고 약간 어려운 듯한 그런 이제 부분이 있어요. 완벽하게 아는 것을 공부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요건 계속 연습을 해야 될 뿐이고 우리가 조금 더 시간 투자를 많이 하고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는 분야는 조금 애매하고 나한테 어렵고 잘 손에 닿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더 많이 하고 시간 투자를 해야지만 실력이 올라가는 것이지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 조금 편한 거 그런 것만 계속 보면은 마음은 편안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 실력은 항상 제자리에 있을 것이다. 그래서 조금 어려운 거, 살짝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을 조금 더 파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용기가 필요해요. 사실 모든 분야는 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용기 내세요. 자, B 보겠습니다. Non-count nouns. 자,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물, water, 공기, air, 쌀, rice, 소금, salt, plastic, plastic, money, 돈, <laughs> music, 음악, tennis, 테니스, 자, 이렇게 보면 그 물은 뭐 이렇게 손에 잡을 수 없고 막 무조건 흘러가고 하니까 셀 수 없는 것 같아요. 공기 보이잖아, 못 세. 근데 이제 여러분 가끔씩 rice, 쌀 한 톨, 두 톨 이거 셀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지만 일단 영어에서는 쌀, rice는 셀 수 없는 것에 속하고요. 그리고 쌀과 좀 비슷하죠, 느낌이. salt, 소금도 셀 수 없는 것에 들어갑니다. 플라스틱, 플라스틱 이렇게 만질 수 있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겠지만 플라스틱 어떤 형태인지는 딱 이렇게 이게 약간 어떤 재질이나 어떠한 그런 어떤 뭐랄까요? 플라스틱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는 모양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플라스틱도 셀 수가 없다라고 보면 되겠고 만들기 나름이니까. money. Money도 뭐 $1, $2 이렇게 셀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전체적인 그냥 돈이라고 하는 것은 셀 수가 없다라고 보면 되겠고 music, 음악이라는 것도 음악을 쓰다, 음악을 뭐 만들고 싶다라고 할 때도 음악은 셀 수 없는 것에 분류가 돼요. 근데 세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이따 가서 말할게요. 그리고 테니스. 테니스도 셀 수 없는, 이런 스포츠도 셀 수 없는 단어. 그러니까 tennises, musics, monies. 이번에 이런 다시 말해 뒤에 s가 붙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한번 이해를 해주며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막 틀어놓는 이 물 너무 아깝죠? 자, 이 물은 셀 수가 없다. Salt, 이 안에 몇 개의 salt가 있는지도 애매하고 money 너무나 방대하죠. Music, 아, 이거 잡을 수가 없어요. 뭐가 뭔지. 자, you can say. 이렇게 뭔가 이렇게 손에 잡히지 않는 것들은 셀 수가 없는 것들이고 one, two, three 하고 these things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 그래서 you can say one water, <laughs> two musics. 물 하나, 음악 두 개 이렇게 못 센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non-count nouns have only one form. 셀 수 없는 명사들은 오로지 한 가지 형태를 띈다. 형태가 한 가지밖에 없다. 다시 말해 money예요. Money. Monies 이런 거 없다라는 거예요. 항상 모습은 money다. Money, money, money. 다만 앞에서 many 그리고 some 이렇게 붙였듯이 my money, your money 앞에다가 어떠한 명사를 꾸미는 한정사라고 하는데 그런 어려운 단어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에 꾸미는 말이 들어올 수가 있다. 그래서 돈 쓸 수 있고요. 그 돈, the money, 내 돈, my money, 돈 몇 푼, some money, much money, 많은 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는 이제 many라고 해요. 차가 많다, many cars. 근데 셀 수 없는 명사 water이나 money나 plastic 같은 단어가 들어오면은 많다라고 할 때는 much 라는 말을 써줘야 된다는 거. 이 부분도 정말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교재에다가 표시를 하면 좋겠어요.
자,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have some money. 내가 돈이 조금 있어. 오케이? I have some money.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친구분이 I have much money. 나 돈 많다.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고요. 자, there isn't much money in the box. 아, 그 상자 안에는 돈이 많지 않았다. 많지 않다. isn't니까. 그렇죠? 네. 자, 그래서 much money라고 해야지 much monies라든지 아니면 many monies라고 할지 이렇게 쓰면 안 되겠고, 또 한 가지는요. 많은 돈이긴 하지만 셀 수가 없기 때문에 isn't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여기다가 여러 개면 aren't지, aren't 라고 하면은 이것도 틀려요. 그래서 자, 셀 수 없는 명사는 일단은 단수 취급을 한다. 자, 세 번째요. Money isn't everything. 돈은 모든 것이 아니다. 오케이, 잘못 봤네요. 자, isn't everything. 돈이 다가 아니다. 오케이, 중요하지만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들이 있죠. 그래서 money isn't everything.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money are not everything 하면은 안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you can use a, an, non-count nouns. 불가산 명사 앞에 a나 an을 쓸 수가 없다. 그래서 a money B, a music B, a water B, B 안 되는 거예요. 자, 하지만 항상 그 예외 있어요. 예외. 그쵸? 하지만 you can say 이렇게 얘기하면은 셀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세냐? 잠깐만 올라가 볼게요. 자, 물은 셀 수 없지만 이 물통은 셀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응. 자, 그래서 이 물은 못 세지만 물을 통에 넣어서 세면 되겠네요. 오, 그렇죠. 좋은 생각이죠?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요. A bottle of water. 물 한 통. 이런 식으로 도와주는, 세는 것을 도와주는 이런 이제 단위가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a carton of milk. <laughs> 우유 한 팩, 그렇죠? 종이로 만든 이런 병을 carton이라고 하죠. 자, 우유 한 팩도 이렇게 a carton으로 세면 되고요. 그리고 soap, 비누 왜 못 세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비누도 모양 만들기 나름이니까 영어에서 못 세는 단어에 들어가요. 플라스틱처럼. 그래서 a bar of soap. 그렇죠? 이 비누 한 개, 한 개는 a bar. 왜 이렇게 막대기처럼 이렇게 기다랗게 생긴 비누들이 있으니까요. A bar이라고 셉니다.
Bar 막대기. 근데 비누 한 개는 a bar of soap. 이제 cheese. 치즈 왜 못 써요? 다 치즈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요? 아, 그럴 수 있겠지만 이것도 치즈 자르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치즈 한 조각이라고 할 땐 a piece of cheese라고 세줘야지 one cheese, two cheeses라고 할 수 없다. 케이크도 마찬가지예요. 케이크도 a piece of cake 이렇게 해야지 one cake, two cakes 이렇게 세지 않습니다. 케이크 한 조각, a piece of cake. 아, 여러분들 그리고요. A piece of cake는 케이크 한 조각인데 케이크 선생님 잘 그려요. 아, 오, 나쁘지 않다. 그죠? 네. 자, 요 한 조각을 뭐 이렇게 먹는 거 아주 쉽죠, 여러분들. 이건 치즈케이크 저 좋아하는데 <laughs> 자, 이런 케이크 먹는 거 되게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쉬운 일을 바로 a piece of cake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식은 죽 먹기, 누워서 떡 먹기 뭐 이런 말을 하지만 영어에서는 a piece of cake. 근데 심지어 a를 빼고 그냥 piece of cake 이렇게 진짜 많이 써요. 너무 쉬운데? 식은 죽 먹기? 한번 볼까요? 그 식은 죽 먹기라는 표현이 정말 많이 나와요. 보면은 Shrek, piece of cake.
Piece of cake. Piece of cake.
너무 쉬워. Piece of cake. 이렇게. 그리고
Piece of cake.
piece of cake. 너무 쉬워.
Piece of cake.
<laughs> 바트인데 piece of cake 많이 써요. <laughs> 자신감이 항상 차 있어. 너무 쉽다. Luck, piece of cake.
Piece of cake.
여기서 탈출하는 거 너무 쉬워. Piece of cake. 자, 그래서 보다시피 piece of cake 참 많죠. 이 말은 케이크 한 조각이 아니고 바로 식은 죽 먹기 너무 쉽다라고 할 때 이 표현을 쓰면 되겠습니다. 케이크 관련해서 또 다음 시간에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향수, perfume이라고 하는데요. 향수도 향수 자체는 셀 수 없어요. 그래서 한 통이 a bottle of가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향수 한 통. 음악도 셀 수가 없으니 이제 노래 한 곡, 그죠? 라고 할 때는 a piece of music 이렇게 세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작곡가예요 혹은 작사가예요. That I am writing a piece of music. 저 나는 지금 쓰는 중이다. I am writing a piece of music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노래 한 곡을 쓰고 있다. 그래서 한 곡 얘기할 때는 a piece of music. 자, 그리고 이런 아, 너무 많이 밥을 펐나요? 저 사랑이 넘치네요. <laughs> 자, 아이고 밥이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떡이 졌나? 오케이, 밥이에요, 밥. 오케이. 자, 밥이고 우리가 이제 요 쌀은 못 세지만 이렇게 a bowl of rice, 밥 한 공기. 그렇죠? 밥 한 공기로는 밥을 셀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a bowl of rice라고 하면 되고 커피도 세는 단위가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 이렇게 셀 수가 있고 테니스 아까 못 센다고 했죠. 운동 같은 거, soccer, basketball. 자, 그런데 a game of tennis, 테니스 경기는 a game of를 넣어서 셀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영어랑 많이 친해지려면은 영어를 쓰는 사람들의 어떠한 이런 거를 이해해 줘야 돼요. 아, 그러니까 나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그들 입장에 서서 이해해 주고 따라가 주는 게 우리 외국어 학습을 하는 좋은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우리식대로 막 따지고 분석하고 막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들은 음악을 못 세는구나. 소금도 못 세네. 이런 식으로 이해해 주길 바라고요. 오늘 시간 유익했길 바라고 그럼 다음 시간도 가산, 불가산 명사 두 번째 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ye!